여러분, 혹시 기름진 음식 한 번 먹었다고 바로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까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놀랍게도 딱 한 끼의 고지방 식사가 우리 몸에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국제학술지 영양생리학 저널에 발표된 이 연구에 따르면 젊은 남성과 노년 남성 모두 고지방 식사를 한 번만 섭취한 후 혈관 기능과 뇌혈류 조절 기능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. 특히 이러한 효과는 노년층에서 더욱 두드러졌다고 합니다. 호주 사우스웨일스대 연구진은 건강한 이십 대 스무 명과 육십 대 스물한 명에게 진한 크림, 초콜릿 시럽, 설탕, 분유로 만든 특수 제조 고지방 음료를 먹게 했습니다. 연구진은 이 음료를 두뇌폭탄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총 천삼백육십이 칼로리와 백삼십 그램의 지방이 함유돼 있어 패스트푸드와 비슷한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이 음료는 식후 고지혈증이라는 일시적인 혈중 지방 수치 상승을 유발했습니다. 연구진은 참가자들의 혈관 건강과 뇌혈류 조절을 식사 전과 식사 후 네 시간 동안 측정을 했습니다. 초음파를 사용해 혈류 증가 시 동맥이 얼마나 잘 확장되는지를 확인했습니다. 또 혈압 변화 시 뇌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안정적인 혈액순환을 유지하는지도 측정했습니다. 연구 결과 고지방 식사 한 번으로도 혈중 지방이 급증하고 혈관이 약화됐다고 합니다. 단 네 시간 만에 참가자들의 혈중 지방, 특히 중성지방 수치가 두 연령대 모두에서 급격히 상승했습니다. 젊은 남성의 경우 혈중 중성지방 수치는 영 점 팔팔 밀리몰 슬래시 엘에서 이 점 이육 밀리몰 슬래시 엘로 상승했고, 노년 남성의 경우 일 점 삼구 밀리몰 슬래시 엘에서 이 점 구이 밀리몰 슬래시 엘로 급등했습니다. 혈관 기능도 타격을 입었습니다. 혈류 매개 확장은 젊은 남성의 경우 약 영 점 칠 퍼센트, 노년 남성의 경우 일 점 이 퍼센트로 소폭 감소했다고 합니다. 뇌에도 문제 징후가 나타나고 뇌의 맥박지수도 증가했다고 합니다. 맥박지수는 뇌혈관이 얼마나 경직됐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. 경직도가 높을수록 혈관이 압력 변화를 감당하는 능력이 떨어지며 이는 뇌졸중 및 기타 뇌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뇌가 보통 아무런 어려움 없이 처리하는 혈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능력이 고령 참가자들에게서 저하됐다고 합니다. 연구진은 이러한 결과는 지방이 많은 음식이 중요한 뇌보호 시스템을 일시적으로 손상시킬 수 있으며 노화된 뇌는 이러한 손상에 더 취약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오늘부터 똑똑하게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.